BMW X6 E-body CIC 옵션입니다. 해외 직구 모니터하고 EasyGuard 키 시공할 건데요. 먼저 엘알 그라운드 접점이 혹시나 향후에 소리가 났다 안 났다 하는 접점 불량 날까봐 중간에 커팅해서 땜으로 보강했어요. 작업 시작해 볼게요. BMW X6 CIC 옵션입니다. 모니터 빼고 와이드 모니터 교체할 거고요. 작업 끝나면 요 키 EasyGuard 고객님께서 구입해 오신, 여기 뭐 송풍관에 종이 같은 게 있네. 이지가드도 작업해 볼게요. X6 E-body CIC 옵션입니다. 작업하고 있고요. 눈에 안 보이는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주행 중 잡소리가 날 수 없게끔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어요. 자, 모니터 조립해서 동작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키, 고객님께서 준비해 오신 EasyGuard 키도 한번 장착 도전해 보겠습니다. 배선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광 연결했죠. 광은 기존 거에서 순정에서 빼서 새로 연결을 해줘야 돼요. 잡소리가 날 만한 곳들은 흡음 패드로 꼼꼼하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오디오 조립하고 일단 모니터 테스트 하고요. 그 다음에 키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오디오하고 공조 스위치 조립했고요. E-body X6 전용 마감재입니다. 마감재인데 그냥 조립 안 하고요. 잡소리가 나는 부분들, 그러니까 모니터하고 조립이 됐을 때 차량이 움직일 때 약간 좀 잡소리가 날 만한 부분들은 별도로 센스 있게 잡소리 방지 작업하고 있어요. 마감재 조립해서 동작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마감재 튼튼하게 조립했어요. 모니터 껴서 작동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 배선이 연결됐어요. 조립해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모니터 정상 작동하는지 체크할게요. 예, 순정 화면은 보이는데 잘리죠? 이럴 때는 car info factory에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팔백에 사팔공. 우리는 씨아이씨인데, 어, 얘가 CIC. 하나씩 누르면서 체크해 볼게요. 세팅에서 auto 맞추니까 자동으로 화면 맞춰지네요. aux 확인했으니까 소리 나는 것도 확인해 볼게요. 소리 나는 거 확인합니다. 지금 순정화면, 그 다음에 소리 나는 거 지피에스 지금 순정 연결했거든요. CIC 옵션이래. 지피에스 테스트 어플이 안 보이니까 강제로 에이피케이 파일로 install해서 설치해 볼게요. 오픈. 네, 이렇게 지금 건물 안에서 수신이 되네요. 이러면 나가서는 더 완벽한 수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순정 지피에스 연결했어요. 해외 직구 모니터 처음에 부팅하면 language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뭐 영어 부담 없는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래도 한글로 바꿔볼게요. 앱방에 보면 세팅이라고 있어요. 세팅 들어가시면 쭉 내리면 language, language 들어가서 언어 추가 쭉 내리면 상단에 보이거나 없으면 쭉 내려야 됩니다. 한국어, 대한민국, 여기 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도 있네요. 북한에서도 쓸 수 있는, 그죠? 대한민국 선택한 다음에 드래그 일 번으로 한국어로 올리면 적용이 돼요. 그 다음에 나가기 전에 시간을 한번 봅니다. 지금 중국 시간이죠. 한 시간 늦어요. 한국 시간으로 맞춰야 시간이 맞습니다. 지역이 지금 중국이니까 대한민국 이렇게 해서 나가시면 돼요. 네, 고객님께서 해외 직구하신 이지가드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신형키 두 개, 이바디 전용 제품이에요. 예전보다 좀 제품이 훨씬 더 깔끔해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딥 스위치나 이런 매뉴얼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따로 세팅을 안 해도 되는 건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죠. 바이패스 모듈 순정 키가 들어가 있고요. immobilizer 인식, immobilizer 배선을 아주 깔끔하게 감아놨어요. 그죠? 연결할 거고, 나머지 이제 안테나는 아직 깔기 전에 테스트가 돼야 돼요. 시트 밑에서 캠 배선 in out 되고요. 전원 하나 끌어서 연결할 거고요. 이러면 테스트 준비가 돼 가고 있습니다. 잘 작동이 돼야 덮을 수 있으니까요. 나머지 작업을 빨리 해볼게요. 예, BMW X6 작업 거의 다 마무리 돼가고 있어요. 이렇게 고객님께서 해외 직구한 EasyGuard, EasyGuard 잘 작동되고 있고요. 혹시나 EasyGuard 시공하시기 전에 순정 키 배터리가 한 번도 교환이 안 되신 거면 한번 교환을 추천드립니다. 순정 키 배터리요. 아마 키 쪽에서 호환되는 배터리가 나오거든요. 한번 받으시면 좋죠. 이게 원래 순정 키가 충전 방식인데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게 좀 배터리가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왜냐면 순정 배터리 키 자체가 원활하게 구동이 돼야 이 EasyGuard 키도 작동이 원활하게 됩니다. 왜냐면 immobilizer를 인식을 시켜서 작동이 되니까요. 지금 모니터도 다 설치했고요. 지금 키보드 없죠. 티맵, 유튜브, 키보드, 티맵 설치하고 있고요. 여기 안에 유에스비 두 개하고 유심 슬롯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유심 받아서 연결도 가능하고요. 사이즈는 마이크로 사이즈, 자동차 내비게이션용, 혹시나 스마트폰, 태블릿을 구분하면 스마트폰. 꼈는데 쓰리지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안 터질 때는 기타 기기 오픈 모델로 등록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다 잘 되고요. 엘지 유 플러스는 받았는데 안 된다. 그러면 메인폰, 지금 사용하시는 엘지 유 플러스 통신사를 사용하시는 메인폰에다가 껴서 강제로 재부팅 두세 번 해서 인터넷 되는 거 확인하고 끼면 정상 작동하는 거 많이 봤어요. 지금 티맵 설치하고 키보드. 키보드는 네이버나 지보드 중에서 편한 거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필요한 어플들 업그레이드 한번 싹 해주세요. 지금 티맵, 지보드 설치하고 있고요. 유튜브는 설치했습니다. 유튜브 뮤직까지 설치해 볼게요. 지금 티맵하고 지보드 설치했는데요. 한글 키보드는 다운받으면 지보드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티맵 깔았고요. 아, 지보드 지금 설치하고 있나봐요. 지피에스는 순정 연결해서 허용 오차가 영이네요. 완벽한 수신을 체크합니다. 지보드가 설치됐네요. 더블 클릭.
일 단계 지보드, 이 단계 지보드를 선택하시면 세팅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확인해 볼까요? 잘 된 건지. 네, 한글 키보드 확인합니다. 예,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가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비게이션 링크 거는 방법은요, 앱방에 들어가서 차량 설정, 내비게이션, 실행지도, 티맵. 이러면 외부에서 내비 눌렀을 때 원하는 맵이 링크 걸립니다. 매번 말씀드리는데 유심 연결하신 분들은 번호 인증, 핫스팟 연결해서 테더링으로 쓰시는 분들은 티아이디로 사용하는 거 추천드려요. 앱방에 들어가면 차량 정보 있습니다. 뭐 기능, 원차 호스트 있는데 기능에서는 후방 카메라 관련된 거 뭐 쭉 보시면 여기 탐색 이득은 좀 올려놓고요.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 볼륨 여기서 세팅돼요. 그리고 원차 호스트, 여기 가면 이제 억스가 혹시나 오작동하거나 순정 오디오 화면이 잘리거나 확대되거나 안 보일 때 여기서 세팅합니다. 아까 저희가 잘 안 보여서 해상도 적용 누르니까 자동으로 세팅 됐어요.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일이팔공으로. 차량 설정은 이렇게 뭐 화면, 음량, 사운드, 비디오 쭉 있고요. 내비게이션 맨 밑에 소프트웨어 버전에 들어가면 여기 아마 비밀번호가 팔팔팔팔일 거예요. 그리고 화면 설정인가? 일반이었던 것 같은데 일반. 아, 일반이네요. 여기서 부팅 시 로고인데 아마 이거 이 친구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확장명이 뭔지. 오육칠팔 같아요. 들어가는 거는. 들어가는 거는 오육칠팔인데 어, 유에스비의 어떤 확장명인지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육칠팔 팔팔팔팔입니다. 이 모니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관련된 어, 업그레이드는 한 번씩 다 해주세요. 특히 구글 플레이 서비스가 떠 있으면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어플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이러면 전체 뭐 소리 나는 거, 순정 화면, 지피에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연결해서 로그인 해가지고 어플 다운 다 됐어요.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 박스 두 개. 먼저 사용을 원하는 어플을 드래그. 회색 창이 반 차면 손 놓으세요. 이러면 어플 두 가지 동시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예약만 하시면 예약된 작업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하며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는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